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사월 삼십일 어, 이번 주의 마지막 큐티이자 또 사월의 마지막 큐티인 어, 오늘의 큐티를 같이 또 전생 기도하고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또 살펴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우리의 마음에 새겨 주시옵소서. 마음을 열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큐티할 말씀은 출애굽기 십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는 이집트 사람들로 하여금 어, 이 백성들에게 호의를 갖게 하셨습니다. 또 그 사람 모세는 이집트에게서, 이집트에서 바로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매우 위대하게 보였습니다. 어, 모세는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밤중에 내가 온 이집트에 다닐 것이다. 그러면 이집트에 처음 난 모든 것들, 곧 왕좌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로부터 맷돌 앞에 앉아있는 여종의 맏아들까지, 그리고 가축에 처음 난 모든 것들이 어, 다 죽게 될 것이다. 이집트 온 땅에 큰 부르짖음이 있을 것이다. 그와 같은 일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이나 가축에게는 개 한 마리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로써 여호와가 이집트와 이스라엘을 구별하신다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집트 사람들로 하여금 이 백성들에게 호의를 갖게 하셨습니다. 또 그 사람 모세는 이집트에게서 바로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매우 위대해 보였습니다. 모세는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밤중에 내가 온 이집트에 다닐 것이다. 그러면 이집트에 처음 난 모든 것들, 곧 왕좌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로부터 맷돌의 앞에, 맷돌 앞에 있는 여종의 맏아들까지, 그리고 가축에 처음 난 모든 것들이 다 죽게 될 것이다. 이집트 온 땅에 큰 부르짖음이 있을 것이다. 그와 같은 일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사람이나 가축에게는 개 한 마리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로써 여호와가 이집트와 이스라엘을 구별하신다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집트 사람들로 하여금 이 백성들에게 호의를 갖게 하셨습니다. 또 그 사람 모세는 이집트에서 바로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매우 위대해 보였습니다. 모세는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밤중에 내가 온 이집트에 다닐 것이다. 그러면 이집트에 처음 난 모든 것들, 곧 왕좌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로부터 맷돌 앞에 있는 여종의 맏아들까지, 그리고 가축에 처음 난 모든 것들이 다 죽게 될 것이다. 이집트 온 땅에 큰 부르짖음이 있을 것이다. 그와 같은 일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사람이나 가축에게는 개 한 마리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로써 여호와가 이집트와 이스라엘을 구별하신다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네, 오늘 이 말씀은 마지막 재앙, 열 번째 재앙을 하나님께서 어, 예고, 예고하고 계세요. 즉 미리 알려주세요. 이것은 뭐냐면은 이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셔서 하나님께 돌아오면은 용서해 주겠다. 즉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를 지금 하나님이 바로에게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 바로는 이것을 어, 받아들이지 않고 결국에는 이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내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을 믿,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계속해서 지금 기회를 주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마지막 날이 돌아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모세가 이 애굽에 있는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어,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오기 전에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의 정말로 중, 중요한 미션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집트 사람들로 하여금 호의를 갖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매우 위대해 보였게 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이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좋게 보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하나님 교회 다닌다라는 것, 하나님 믿는다라는 것을 이것을 말할 때 세상 사람들이 비웃고 내 친구들이 비웃고 손가락질하면 어떡하지? 특히 코로나가 있는 시대에 막 교회들에서 계속해서 이게 확진자가 발생한다라고 우리를 손가락질하면 어떡하지, 욕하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르게 전하는 사람들을 그들에게 인정받게 하시고 존경받게 하시고 호의를 얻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 경고를 주시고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이, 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내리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친구들에게 각자의 처한 상황 가운데서 전하고 살아낼 수 있는 모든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선생님 기도하고 오늘의 QT 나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이집트의 바로에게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내리기 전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시고 기다리시고 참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가 돌이켜, 돌이켜야 합니다. 정말로 이 마지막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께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께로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 참 이 세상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렇지만 하나님 참고 기다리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을 알고 생명의 빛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정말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정말로 이 시대에 교회를 다닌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손가락질 받을까, 비난받을까, 욕먹을까 두렵지만 정말로 진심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호의를 얻게 하시고 지켜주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